그 오늘 제가 이제 그 교회 홈페이지에 가보게 되면요. 오늘 제가 이제 오후에 저 여러분들에게 좀 나눠드릴 예배 시작 대표기도 가이드라고 하는 이런 내용으로 말씀을 잘 정리해서 제가 이제 올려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어, 나중에 이제 집에 가셔서 좀 이제 공유해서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실 이제 제가 오늘 이 준비한 내용은 사실 오래전부터 준비했던 말씀입니다. 아마 제가 기억으로는 어, 코로나 때 아마 이런 내용을 제가 준비를 했었는데 그동안 제가 이제 그 기회를 잘 포착하지 못했다가 아, 오늘 이제 여러분들에게 아, 이 내용을 좀 전달을 하는 것이 아, 좋지 않겠는가라는 이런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아, 드리려고 하니까 좀 잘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우리 교회 형제님들께서 저는 굉장히 존경스럽습니다. 그래서 우리 형제님들이 너무나 감사할 정도로 사실은 너무나 멋지게 대표 기도를 저는 잘 해주고 계시다라고 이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오늘 이제 제가 이 전달드리는 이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은 조금 더 발전적인 모습으로 또 우리 교회가 다른 교회나 또 새로운 방문자가 왔을 때 아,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된다면 아, 조금 더 우리 교회가 더 어, 좋은 모습으로 또 이렇게 어, 또 주님이 또 기뻐 받으시는 이런 기도가 되지 않겠는가, 이런 측면에서 제가 좀 내용을 좀 나눠 드리려고 준비한 것이지, 어떤 형제님들을 제가 지적을 하거나 또 정죄하거나 또 책망하기 위해서 준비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혹여 여러분들이 좀 오해가 없으셨으면 좋겠고, 또 들으시면서 혹시 모두가 이제 공감하고 또 부족한 점이 있다면 우리가 그런 점을 다 함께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내용을 좀 여러분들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오전에 그 주보에도 제가 이제 공지를 했던 것처럼 우리 교회 형제님들이 왜 이렇게 이와 같은 방식으로 기도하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우리가 이제 일반 다른 이제 교회를 가보게 되면 어떤 분들이 주로 기도를 하십니까? 좀 교회가 큰 교회는요? 네, 장로님들이 기도하시죠. 그 다음에 조금 더 이제 확대를 하게 되면요, 안수집사까지 이제 기도를 이제 하게 됩니다. 물론 이제 교회가 크니까 뭐 그렇게 하는 거는 이해가 되지만, 사실은 이제 성경에, 성경적으로는 어떤 것이 더 맞을지를 우리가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같이 이제 독립침례교회는 어, 전 성도가 영적 제사장이라고 하는 이런 믿음 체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우리 교회에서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를 비롯해서 모든 섬김 가운데 저와 여러분들이 다 어떤 생각을 갖고 계셔야 됩니까?
영적인 제사장이다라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예배에 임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와 같은 일환으로 인해서 우리 형제님들 가운데 특별히 뭐 집사님들뿐만이 아닌 어떤 섬김의 직무를 맡은 거와 상관없이 구원받은 형제들이라면 누구나 이 이제 강단에 올라와서 교회를 대표해서 기도할 수 있는 일은 특권을 저희들이 이제 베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신약교회의 성경적인 원리에 따라 저희들이 그렇게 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이해하는 가운데 여러분들이 참여를 해 주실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먼저 여러분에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제 우리 교회가 오전 대표 기도를 조금 더 바르게 또 잘하기 위해서 제가 다음과 같이 이제 정리를 하였기 때문에 우리 이제 여러분들이 좀 그런 관점에서 특히 형제님들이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예배는요, 개인 예배와 또 공예배가 있습니다. 우리가 드리는 이 예배는 어떤 예배입니까? 공예배입니다. 또 기도에도 개인적인 기도가 있고 또한 대표 기도와 같은 공적인 기도가 있습니다. 즉 개인 예배와 개인 기도는 여러분들이 어떠한 형식과 방법과 상관없이 하나님 앞에 일대로 나가서 해도 무방하지만, 이런 우리가 공적인 예배와 같은 데서 공적 기도를 할 때는요, 조금 더 우리가 형식을 갖춰야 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조금 신중하게 이제 기도를 드릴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좀 먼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특별히 우리가 이제 공예배라고 한다면, 아, 공예배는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합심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의 위엄과 영광을 나타내고 또한 교회와 민족과 사회의 필요를 위해 기도하고 또 헌금을 드리고 말씀 선포를 통해 하나님의 위로와 교제를 나누는 시간이 바로 공예배라고 저희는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 동의가 되십니까? 또한 이 공예배는요, 여러 성도들이 영과 진리 안에서 하나님과 교통하고 은혜를 누리며 자신의 부족함을 채워가는 시간이다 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기도문도 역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영과 진리 안에서 드리는 예배의 정서에 부합하도록 우리가 용어도 신중하게 선택을 하실 필요가 있고, 또한 기도하는 기도문의 표현 방법도 조금은 좀 다듬어져서 조심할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제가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시작 기도, 대표 기도. 이것은 우리가 어, 예배로 초대하는 기도다. 어떤 기도라고요? 예배로 초대하는 기도이기 때문에 시작 기도가 중요합니까? 안 중요합니까? 중요합니다. 시작 기도가 엉망이 되면요, 사실은 그 예배의 분위기 전체가 크게 이제 흔들릴 수가 있기 때문에 시작 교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시작 교대 때는 주로 어떤 내용을 우리가 드려야 됩니까?
한 주 동안에 하나님이 우리를 잘 인도해 주신 것, 또 보호해 주신 것에서 감사를 먼저 드려야 되고, 또 오늘 예배 드리게 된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리고, 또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신 것에 대해서 간구를 드리는 이런 기도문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것으로 우리가 기도를 또 예배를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고, 또 예수님, 또 일주일 동안 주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에 감사를 드리고, 또 우리나라와 또 교회의 필요와 간구를 또 우리가 드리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 안에 또 병든 자, 또 선교가 필요한 곳에 간구를 하고, 또 예배 시종을 하나님께서 주관해 주실 것을 간구하고, 또 설교자를 위한 간구 등 한 오 분 내외 정도로 이렇게 대표 기도를 하는 것이 조금 모범적이지 않을까라는 점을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두 번째로는, 자, 그러면 이 대표 기도, 시작 기도는 어떻게 시작을 해야 될까요? 아버지로 시작해서 예수님으로 끝나야 됩니다. 어떻게 시작해야 된다고요? 아버님으로 시작해서 예수님으로 끝납니다. 즉, 예수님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합니다 라고 이렇게 하는 기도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뭐 종종 가끔씩 이렇게 들어보시죠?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는 것은 적절치 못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받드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이름은요, 바로 예수님의 전 인격체를 두고 하는 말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시작기도, 대표기도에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 몇 가지를 이제 보겠는데요. 첫 번째, 기도의 첫 부분에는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 또 하나님 그분에 대해서 영광과 찬송과 감사를 드리는 것을 우리가 시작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기도는 모두가 인정되고 공감될 수 있는 필요나 진리성을 지닌 내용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어, 기도할 때마다 동일한 내용을 반복적으로 언급함으로 형식에 치우치지 않도록 삼가할 필요가 있다는 점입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정치적인 내용 또는 자극적인 표현 또한 주관적인 의견 등이 내포된 기도는 가급적 좀 조심해서 우리가 기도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정치적인 내용 같은 경우 양적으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양적으로 기도의 주가 될 경우 기도의 본질이 흐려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즉 상황에 따라 우리 교회의 특성과 정책성상 정치적인 언급이 필요할 수도 저는 있다고 저는 공감합니다. 하지만 기도의 전체 내용이나 예배의 초점을 맞추도록 해야 되는데 그 본질이 흐려지지 않도록 적절한 안배가 필요하다라는 점을 저는 여러분들에게 좀 강조를 좀 드리겠습니다. 다만 우리가 개인적으로 하거나 또는 모임의 목적이나 성격이 그러할 경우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됩니다.
또한 조심하실 부분이 신문에 나와 있는 기사나 뉴스에 나올 법한 사회적인 사건과 이슈 등을 갖다가 너무 많이 이렇게 길게 얘기함으로 인해서 기도가 지엽적으로 흐르지 않도록 좀 할 필요도 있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기도의 내용이 이해를 위해 간단히 예시를 언급하는 것은 무관하지만 아주 길게 우리 사실 우리가 티비 봅니까 안 봅니까? 뉴스를 통해서 다 우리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내용을 길게 설명하는 방식의 표현은 기도로서는 좀, 좀 적절치 못한 것은 아닌가라는 점이 좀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하나는 성경적인 죄와 상관이 없이 특정 대상에 대해서 우리가 지나치게 비판하고 거친 표현을 하는 것도 우리가 이제 예배 시간에 이제 기도로 초대하는 이런 측면에서는 가급적 좀 자제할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점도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특히 이 교회는요, 다양한 성향과 또 불의의 다수가 모여있기 때문에 생각이, 생각이 완전히 일치될 수가 없지만 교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보편타당하게 하나님께 간구드릴 필요가 있는 기도를 대표성을 가지고 기도한다는 이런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서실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더구나 교회는 영적으로 어떤 사람이 올 수가 있습니까? 나와 친한 사람, 내가 잘 아는 분들만 오는 것이 아니라 오늘처럼 새롭게 방문하시는 이런 새신자나 새 방문자도 있기 때문에 그분들이 들었을 때 좀 우리가 좀 이해될 수 있는 이런 것도 감안해서 우리가 예배의 본질이 흐려지지 않도록 좀 기도를 좀 그 용어를 잘 선별할 필요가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에게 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로는 우리가 공중기도를 바르게 하기 위해 금해야 될 것들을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 여기에는 교회 용어 사전을 제가 좀 참조를 했습니다. 첫 번째, 기도 서두에 할렐루야라는 것을 이렇게 넣는 분이 계십니다. 물론 우리 교회는 그런 분이 안 계시는데 이렇게 해서 할렐루야를 넣거나 또는 성경 구절을 암송하는 것 등은 좀 적절치 못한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할렐루야가 어떤 뜻입니까? 할렐루야가 너는 주를 찬양하라 아닙니까? 할렐루야가 뭐라고요? 너는 주를 찬양하라가 되는 건데, 지금 우리 기도는 누구에게 드리는 거죠? 하나님께 기도하는, 하나님, 하나님 보고 할렐루야라고 얘기하는 셈이 되기 때문에 이게 좀 맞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 기도할 때 이제 성경 구절을 암송하는 것도 우리가 기도가 성도 대상이 아니라 누가 기도의 대상 듣는 분이라고요? 하나님이 듣는, 하나님 보고 하나님 말씀 들으라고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도 어찌 보면은 조금 맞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뭐 이런 할렐루야나 또 성경 구절을 암송하는 것은 저는 좀 지양을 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이제 좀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기도의 형태를 들어서 이런 분이 계실 수 있어요. 남을 가르치려고 하는 태도. 이 기도는요, 하나님께, 하나님께 우리가 교회를 대표해서 하나님께 간구를 하는 건데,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이렇게 남을 가르치려고 하는 이런 기도를 드리는 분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와 우리의 잘못을 회개하는 기도가 아니라 기도를 빌어서 남을 가르치려고 하는 것, 또한 자기의 이념이나 철학을 관철시키고 남을 공격하는 기도 등은 우리가 좀 삼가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심지어 하나님을 향한 기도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설교하듯이 하는 이런 기도, 또 자기의 성경 지식을 성도들에게 과시하는 듯한 그런 기도도 지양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모두가 기도의 본질에서 벗어난 것으로 매우 큰 주의가 좀 필요하다고 좀 믿습니다. 또한 자시, 자신의 과, 자, 자기 과시를 위한 기도도 하시는 분들이 우리 한국교회 안에 종종 있는데 어떤 분이 있냐면요, 기도할 때 요 설교단에만 섰다 하면 아름다운 미사여구를 이렇게 막 섞어서 드리는 상투적인 기도를 드리는 분이 계십니다. 자신의 죄와 유한한 상태를 인정하지 않고 회중이 이해하기 어려운 언어로 철학적으로 이런 드리는 기도도 우리가 좀 지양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한 어떤 기도가 이제 또 우리 한국교회가 또 조심해야 되냐면 광신적인 기도가 있습니다. 어떤 기도요? 광신. 요, 요, 요 예배단만 오면은 그냥 그 자신의 감정 조절을 못해서 광신적 기도를 하면서 마치 성령 충만한 기도를 오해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는데 자기 도취 또 사람들에게 혐오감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우리가 주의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합심 기도를 통해서 통성 기도를 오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성경에는 모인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소리를 내어 기도한 사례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다는 점을 여러분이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교회는요, 어떤 성경을 씁니까? 킹제임스 흠정역 마제스파는 이제 공식적으로 사용하는 관계로 우리 기도하는 우리 형제님들이 일주일간 기도를 준비하실 때 이 기도 용어가 흠정역 용어와 일치되는지라는 점을 좀 잘 좀 주의해서 써주시면 우리 듣는 분들이 불편하지 않게 또 기도를 좀 듣지 않으실까 생각됩니다. 여러분들이 주로 우리 교회 조금 조-, 최근에는 좀 그런 일이 별로 없지만 종종 어떤 기도를 좀 많이 들으시냐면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개역 성경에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 흠정역에 어떻게 되어 있죠? 영과 진리로. 예, 이런 것도 이제 영과 진리로 이렇게 기도드린다는 이런 표현을 좀 흠정역 성경에 맞게 잘 들어줄 필요가 있다고 좀 믿습니다. 아무튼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과 열왕기하 오 장 십일 절 말씀에 의하면 질서가 무너진 곳에는 마귀의 장소가 된다라는 점을 여러분에게 강조를 드리니까 오늘 말씀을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자, 마지막으로는 우리 예배 시간 기도를 마치신 분들에게 아, 종이에 기도문을 적어 오셔도 되고 또는 적어 오지 않으셔도 괜찮지만 가급적이면은 적지 않으셔서 중언부언 하시는 것보다는 적으셔서 이렇게 좀, 어, 성도들에게 유익이 되는 대표성 있는 적절한 기도를 하는 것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게 여러분들이 지금도 잘 해주고 계신데 아, 그렇게 해주시기 바라고, 기도를 맡으신 분은 한 주 동안 기도를 준비하면서 우리 교회에 정말로 필요한 것들을 잘 한번 돌아보셔서 생각하고 기도를 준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끝으로 우리 교회 성도를 대표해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는 만큼 우리 시작 기도 또한 대표 기도를 맡으신 우리 형제님들은 가급적인 단정한 기도 복장을 착용하는 그런 마음가짐으로 이렇게 기도단에 서시면 더 감사를 드릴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이것으로 마치고요. 기도하고 그 다음에 우리 지역별 모임을 우리 자유롭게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